됐다.
안 돼.
두부가 지금 산책하러 왔습니다. 왜?
싫다. 이 새끼.
뭐 먹어?
아니, 이게 뭐야, 이게.
낙엽 먹었구나. 두부 뺑뺑이 10번 돌려봐.
안 돼. 안 돼. 안 돼. 너 막 먹으면 안 돼, 엄마.
근데 지금 캄캄해가지고
안 돼.
장난 아니다.
안 돼. 안 돼. 아.
저쪽에서 찍어야 멋있을 것 같은데.
아파. 아파.
두부가 산책을 나왔습니다. 뺑뺑이를 하고 있습니다. 두부가 뺑뺑이를 하고 있습니다.
뭐야, 안 돼. 끈, 안 돼. 안 돼. 안 돼.
두부가 뺑뺑이를 하고 있습니다. 좋아, 되게 좋아하네. 산책 나오니까. 여기는 왕여사 집입니다. 왕여사 아파트. 두부야, 이봐. 아유, 이뻐라. 야, 내 옆에 오지 마. 털 묻어. 네.
두부.
좋아, 되게 기분 좋아하네.
두부, 안 돼.
기분 좋냐?
끈 물면 안 돼.
아빠를 잘 만나가지고 호강하네.
두부 기다려.
두부가 호강한다.
두부 기다려.
되게 좋아한다. 이 팔짝팔짝.
기다려.
기다려, 알아?
지금 흥분 상태야. 흥분 상태라서 까먹었어, 지금.
되게 좋아하네. 10번 돌려봐. 10번 돌려.
더워. 덥다고, 땀나.
그냥 해봐, 운동 삼아. 오, 이쁘다.
걸어.
걔가 되게 깔끔하게 생겼네. 산책 나온 두부, 행복한 두부. 아이고, 안 보여. 엄마를 보여야지. 자, 여기 보이는 데 있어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두부 안 돼.
두부가 산책을 나와서 정신을 못 차리네. 너무 좋아가지고.
걸어, 걸어, 걸어.
두부야.